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 모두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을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에스겔서 15장 1절부터 8절에 있는 말씀까지, 에스겔 15장 1절부터 8절에 있는 말씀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나무를 가지고 무엇을 제조할 수 있겠느냐? 그것으로 무슨 그릇을 걸 못을 만들 수 있겠느냐? 그것이 온전할 때에도 아무 제조에 합당하지 아니하였거든 하물며 불에 살라지고 탄 후에 어찌 제조에 합당하겠느냐? 내가 그들을 대적한즉 그들이 그 불에서 나와도 불이 그들을 사르리니 내가 그들을 대적할 때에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내가 그 땅을 황폐하게 하리니 이는 그들이 범법함이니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이 시간에는 귀한 근창 동문에서 나오셔서 특송해 주시겠습니다.
우리 귀한 근창 동은 우리 새 목장에서 나오셔서 특송 잘 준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개중에는 또 감기 때문에 고생하신 분도 있는데 오늘 또 특송을 맞아서 꼭 참석하겠다는 마음으로 또 같이 참석해 주시고, 우리 교회의 그런 모습들이 참 우리 교회의 저력이다 라고 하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우리 교회를 보면요, 여러분은 이제 주일 예배 때만 잠깐 나오고 제 가면 사실 교회 돌아가는 상황들을 잘 모르죠. 근데 저는 늘 교회에 1년 365일 있지 않겠어요? 예, 그러면 우리 성도들의 그 모습들을 봅니다. 그래서 누가 무엇 하라고 하지 않아도 어떤 분은 새벽에, 어떤 분은 오전에, 어떤 분은 저녁에, 어떤 분은 밤늦게 와서 기도의 자리를 지키고 기도하는 분들이 있고요. 또 교회 구석구석 무슨 조를 편성해서 청소해야 된다는 것도 아닌데 가서 교회 이곳저곳 청소하고 또 잡초도 뽑고 때로는 제초기도 돌리고 하면서 우리 교회가 이렇게 진행되어져 나가는 것들을 보면 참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또 사랑하시고 우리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우리 교회를 너무 사랑한다라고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그런 아름다운 모습들을 다른 사람들은 못 볼지 몰라도 우리 하나님은 모든 것 일거수일투족 하나하나를 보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또 하나님 앞에 충성된 종이라고, 착하고 신실한 종이라고 칭찬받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에스겔서는 에스겔이 바벨론 그발강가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환상을 통해서 예루살렘 멸망, BC 586년에 이루어지는 역사적 사건인데요. 예루살렘 멸망에 대한 예언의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15장에서는요, 짧은 포도나무 비유를 통해서 예루살렘에 대한 심판이 왜 정당한가라고 하는 사실을 설명해주고 있어요. 포도나무가 열매를 맺지 못하면 쓸모없어서 불에 던져질 뿐인 것처럼 언약을 배반한 예루살렘 역시 하나님의 불심판을 피하지 못한다라고 하는 내용의 말씀을 적고 있습니다. 1절에서 5절에 보면 이 포도나무 비유를 말씀해주고 있는데요. 포도나무는 그릇에 걸만한 못 하나도 만들 만한 그런 재목이 못 된다는 거죠. 불에 타지 않았을 때도 그렇지만 불에 탄 포도나무를 어디에 쓸 수 있겠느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1절 말씀을 한번 보실까요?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이렇게 또 말씀하시죠. 에스겔은 자신의 말을 하지 않습니다. 언제나 하나님께 받은 바 말씀을 백성에게 전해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선지자의 모습입니다.
지난 13장에서 우리가 봤지만 거짓 예언자들이 등장하죠. 13장에는요. 거짓 예언자들은 어떻게 했어요? 거기에 보면 자기 마음대로 예언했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13장 17절을 여러분이 돌아가서 보면요, 하나님은 에스겔을 통해서 그들에 대해서 경고합니다. 그러면서 그들을 뭐라고 표현하냐면, 너 인자야, 너희 백성 중 자기 마음대로 예언하는 여자들에게 경고하며 예언하여 이르기를 하면서 그 거짓 선지자들이 자기 마음대로 예언한다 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그들의 손목 부적을 떼버리고 머리수건을 찢어버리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주술을 행하면서 손목에 부적을 붙였고 또 머리에 수건을 썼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을 떼버리고 찢어버리겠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세요. 다시 말해서 그들이 주술을 행하지 못하도록, 거짓 예언을 하지 못하도록 하겠다라고 경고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선지자들은 하나님께 받은 바 말씀을 선포합니다. 그래서 예언서 말씀들을 보면요, 항상 동일한 구조의 말씀이 있어요. 무슨 말씀이에요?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 받은 바 말씀을 선포하는 거예요. 여러분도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시길 바랍니다. 세상의 소리와 거짓 예언자들의 목소리에 현혹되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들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면 결국 그들이 멸망할 때 함께 멸망할 수밖에 없어요. 2절을 보면요, 인자야, 포도나무가 모든 나무보다 나은 것이 무엇이랴? 숲속의 여러 나무 가운데에 있는 그 포도나무 가지가 나은 것이 무엇이랴? 그럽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여러분, 포도나무가 나은 게 뭐예요? 포도나무는 가지도 가늘고요, 나무 자체도 가늘어서 어디 쓸 데가 없어요. 그 나무를 가져다가 어디 무슨 건축자재로 쓰기를 하겠습니까? 책상을 만들기를 하겠습니까? 걸상을 만들기를 하겠습니까? 다른 나무보다 나은 거라고는 하나도 없어요. 나은 게 하나 있죠? 뭡니까? 포도나무는 포도 열매를 맺는 거예요. 포도나무는 소위 유실수예요. 그죠? 과일을 맺습니다. 그러게 포도나무에 포도송이가 주렁주렁 맺힐수록 이 나무는 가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포도나무가 포도송이 하나 맺히지 못하고 있다면 이 나무의 가치가 뭐가 있겠어요? 그냥 잘라서 태워 땔감으로나 써야지요. 목재로도 못 쓰는데 어떻게 하겠어요?
여러분, 우리의 모습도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요한복음 15장 1절 2절에 보면요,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무릇 내게 붙어있는 열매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여러분, 그렇습니다. 예수님은요, 우리의 신앙이 열매 맺는 신앙이 되기를 원하세요. 그렇지 않는다면 밖에 버리워 불에 태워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신앙이 껍데기인 그 외식적인 그런 신앙이 아니라 신앙이 아름답고 풍성한 열매를 맺는 그런 삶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3절, 4절을 보면요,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 나무를 가지고 무엇을 제조할 수 있겠느냐? 그것으로 무슨 그릇을 걸 못을 만들 수 있겠느냐? 불에 던질 땔감이 될 뿐이라. 불이 그 두 끝을 사르고 그 가운데도 태웠으면 제조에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그것이 온전할 때에도 아무 제조에 합당하지 아니하였거든 하물며 불에 살라지고 탄 후에 어찌 제조에 합당하겠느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일부 학자들은 이스라엘 역사와 이것을 견주어서 이 두 끝을 살랐다라고 하는 거를요, BC 605년과 597년에 바벨론이 유다를 두 번 침공한 것을 비유한 것이다. 그리고 또 가운데도 태웠다 그랬는데 이 가운데를 586년, BC 586년에 이루어진 예루살렘 멸망에 비유한 거다, 이렇게 말하기도 하는데요. 이건 좀 무리한 해석이고 은유적인 해석이에요. 이것을 소위 신학에서는 알레고리칼한 해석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러한 성경 해석은 자칫 성경의 본 의미들을 훼손할 우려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너무 억지로 풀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성경에 있는 그 구절 자체만을 보는 것이 아니라 맥락을 봐야 돼요. 앞에서 무슨 얘기를 했는지, 그리고 그 장 전체에서 어떤 얘기를 하고 있는 건지, 에스겔서 전체는 어떤 흐름 속에서 이야기하고 있는지를 보면서 그 구절이 이야기하고 있는 바를 봐야, 그래야 성경의 올바른 의미를 해석해낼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베드로후서 3장 16절에 보면요, 그래서 이런 말씀을 했어요. 알기 어려운 것이 더러 있는데 무식한 자들과 굳세지 못한 자들이 다른 성경과 같이 그것을 억지로 풀다가 스스로 멸망에 이르느니라 그랬습니다. 특별히 이런 알레고리칼한 해석을 주로 사용하는 데가 어디냐면 신천지의 비유풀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다 보면 성경과는 전혀 다른 의미를 해석해내는 거예요.
대부분의 권위 있는 학자들은요, 이것을 상징이나 그런 암시로 풀지 않고요, 포도나무 막대기 자체의 상태가 쓸모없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강조하고 있는 묘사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히브리어 원문 자체의 그런 뉘앙스를 봐도요, 이거는 불이 그것의 두 끝을 사르고 가운데도 그슬렀다라고 하는 이런 직설적인 표현이고, 완전히 파손되어서 무가치하다라고 하는 상태를 강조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이것은 앞절 3절에 보면 못 하나를 만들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말과 또 5절에 온전할 때도 쓸모없는데 하물며 불탄 후에 쓸모가 있겠느냐라고 하는 그 말을 보면 문맥상 지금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알 수 있어요. 그래서 핵심은 포도나무 목재는 원래도 가느다랄해서 열매 맺는 것 외에는 그 나무 목재를 쓸 쓸모가 없는데, 그것도 지금 양 끝이 타고 가운데마저 그슬러서 탔는데 더더욱이 쓸모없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강조하고 있는 그런 표현이에요. 3절에 있는 말씀처럼 너무 가늘어서 못이라면 혹 만들 수 있겠죠. 그 가는 걸 가지고 뭐 기둥을 만들겠습니까? 뭘 만들겠습니까? 못은 만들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못을 만들려면 못은 또 가늘더라도 부러지지 말아야죠. 그런데 이건 또 그것도 아니에요. 강하지도 못해요. 그걸 갖다 어디다 쓰겠어요? 그렇다고 4절 5절처럼 멀쩡한 포도나무도 아니고 불에 탄 포도나무예요. 이걸 어디다 씁니까? 양끝 두 끝이 다 탔습니다. 가운데도 탔어요. 이걸 어디다 써요? 그냥 가져다 버려야죠. 그냥 갖다가 불쏘시개처럼 써야죠. 6절에 보면요, 숲의 포도나무를 불사르듯 예루살렘 주민도 그렇게 하겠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숲에 불이 붙으면요, 숲을 속에 있는 포도나무는 여러분 그거는 헤어날 수가 없는 거죠. 외딴 곳에 따로 떨어져 있는 것도 아니고 숲을 속에 있는 그 포도나무가 한번 불이 붙으면 전체가 탈 때까지 불이 꺼지질 않습니다. 여러분, 가끔 사고난 그 화재 사고난 현장을 가보면 참 참혹해요. 건물이 정말 몰골사납게 뼈만 앙상하게 남아 있습니다. 그 건물이 다 탈 때까지 활활 타고 그냥 그저 모든 사람들이 손 놓고 기다리는 수밖에 없어요. 사실 그런 화재 현장을 가보면 소방차들이 뭐 그 권역 밖에 있는 다른 소방서에서까지 소방차가 와갖고 막 소방호스로 해서 소방수를 쏟아붓긴 하지만 결국은 보면 다 타고 그런 다음에 그제야 불길이 잡히곤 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어떻다는 거예요? 예루살렘이 이와 같을 것이다. 지금 예언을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에스겔은 하나님으로부터 말씀을 받아서 예루살렘의 멸망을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바벨론의 3차 침공 때는요, 정말 예루살렘이 완전히 회파됩니다. 솔로몬 시대 지은 예루살렘 성전이요, 완전히 파괴되고 시드기야 왕은 두 눈이 뽑힌 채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갑니다. 그리고 종국에는 유다 왕국이 멸망을 해요. 그 완전한 멸망은 7절에 이렇게 또 표현합니다. 내가 그들을 대적한 즉 그들이 그 불에서 나와도 불이 그들을 사르리니 내가 그들을 대적할 때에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자, 보세요. 그들이 그 불에서 나왔어요. 그 불 속에서, 불구덩이 속에서 나왔어요. 그런데 불이 그들을 쫓아나와서 그들을 사를 것이다. 이 무슨 말이에요? 완전한 멸망, 완전히 회파된 예루살렘의 그 모습을 지금 예언하고 묘사하고 있는 겁니다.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났습니까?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성전, 솔로몬 때 지은 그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곳이에요. 근데 그 성전조차도 다 무너지고 예루살렘 성이, 성벽이 다 무너졌습니다. 비참하게 유다 왕국의 종말을 고했어요. 하나님의 선민인데, 하나님의 택한 백성인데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납니까? 우리는 가끔 그러죠. 우리가 하나님 잘 믿고 예수 잘 믿고 했는데 우리 가족이, 우리 회사가, 우리 교회가, 혹은 우리 나라가, 우리 민족이 왜 이렇게 됐습니까? 하잖아요. 근데 거기에는 분명한 원인이 있을 수 있어요. 물론 어떤 거라고 딱 단정 지을 수만은 없겠지만 하나님이 보시는 시각 속에서 거기에 대한 심판의 이유가 있을 수 있는 거지요. 오늘 그 이유를 8절은 뭐라고 합니까? 내가 그 땅을 황폐하게 하리니 이는 그들이 범법함이니라. 범법함이니라. 범법이 뭐예요? 죄를 지었다는 거죠. 하나님께 죄를 지었다는 겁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백성인 이유는 뭡니까? 이스라엘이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여호와 하나님과 언약을 맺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말씀과 율례를 지켜 행하겠다라고 약속했고, 하나님은 그럴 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나의 백성으로 삼겠다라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겠다라고 언약을 맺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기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행하겠다라고 했었던 그 언약을 깼어요. 한 분이신 여호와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데 이방 나라의 우상들을 들여오고 그 우상을 섬깁니다. 수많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들의 잘못을 계속해서 경고하지만 그들은 오히려 그 선지자를 괴롭혔고 오히려 하나님에게 더 더 멀리 떠났습니다. 하나님이 그 인내의 한계를 이제 채운 거죠. 하나님이 이제 그 인내의 잔이 있는데 그 인내의 잔이 차고 넘쳐서 이제는 이스라엘을 하나님이 심판해야 되겠다라고 작정하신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선민이었었던 이스라엘 백성도 그랬는데 하물며 우리이겠습니까? 우리는 바울의 표현에 의한다면 그저 곁붙임, 덧붙임을 받은 그런 가지일 뿐이에요. 오늘 그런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 않고 세상을 향하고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하면서 세상을 우상처럼 섬기며 살아간다고 한다면 하나님은 오늘 유대인들을 심판하시고 그렇게 해서라도 그들을 그 남은 자들이라도 돌이키게 하려고 하셨던 그 하나님은 오늘 우리도 역시 그렇게 심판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현대의 그리스도인들은 너무 하나님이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거에 갇혀 있어요. 그건 하나님의 일면입니다. 하나님의 성품의 한 부분일 뿐이에요. 또 다른 하나님의 성품은 공의예요. 죄에 대해서는 무섭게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오늘 우리의 모습들을 늘 두렵고 떨림으로 돌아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심판하시는 이유는 하나님의 그 성품에 다른 분이 아니시기 때문에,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심판하시는 거예요.
자녀를 사랑하는 자가 근실이 견책한다고 그랬어요. 자녀를 사랑하지 않으면야 그 자녀가 도둑질을 하든 거짓말을 하든 사기를 치든 밖에 나가서 무슨 일을 하든 뭐예요? 그냥 놔두면 되지. 내 자식 아니고 내가 관심 없는데. 근데 그게 내 자식이면, 내가 그를 사랑하면 둘 수가 없는 거예요. 어떻게든 돌아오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그를 사랑하는 부모의 마음인 거예요. 오늘 하나님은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이키게 하시기 위해서 마침내는 심판을 결정하셨고 이스라엘 민족들 멸망하면서까지 그들을 돌이키게 합니다. 특별히 이사야서에 보면 남은 자 사상이 있어요. 오늘 에스겔서에도 조금씩 등장하긴 하는데 그 영원한 멸망이 아니라 그 중에 소수의 남은 자를 다시 일으키셔서, 이사야서는 그걸 그루터기라고 그러죠. 나무를 잘라내고 나면 나무가 죽은 줄 알았더니 그 잘라낸 데서 싹이 돋기 시작해요. 다시 자라는 거죠. 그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 그렇게 심판하시고 그리고 거기에서 정말 순결하게 그때까지 하나님을 붙들고 남아있는 회개하고 돌이킨 당신의 백성을 하나님 선택하셔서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를 이어나가십니다. 오늘 여러분이 바로 그런 하나님의 나라의 위대한 주인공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이 시대에, 이 죄악된 이 시대 속에서 하나님의 그 심판이 임한다 할지라도 그 남은 자가 되시고 그루터기가 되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